아. 인원고등학교 학생소연합회 결성 계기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원고등학교 학생소연합 대표 김화랑입니다 우리 인원고등학교 학생소연합은 갑자기 튀어나온 그런 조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나타났어야 하는 필요한 학생 조직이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그 필요는 이 시대와 우리가 다니는 학교와 그리고 함께하는 학생들의 미묘한 조합으로 비로소 인원군 학교 학생소 연합으로 지금 이 자리에 나타났다고 믿습니다. 비록 할줄 하는 것할줄 하는 것도 많지 않지만 부족한 게 많은 학생이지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곧 제가 생각하는 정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학생들의 목소리를 담으러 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태껏 학생들은 그동안 무진했던 그리고 묵인되어 왔던 수많은 사상주의 교육에 무참히 노출되어 왔습니다. 괜히 말했다가 학생 학생 아 죄송합니다. 생활기록부 안 좋게 쓰여질 것도 있고. 수업 분위기만 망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우려들이 결국 지금의 사태를 야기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은 마룬타나, 마루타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적어도 대한민국의 의무교육기간 동안은 그들의 정치적, 목, 그들의 정치적 목적에 부합하는 기계로 개조당하여 살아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말입니다. 그들의 기계로 개조당하기를 거부하면 교내 왕따를 조장당하고 학생들 앞에서 모욕적인 언행을 듣거나 생활기록부에 좋지 않은 흔적을 남겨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또한 처음에 학생소연합이 만들어졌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굳이 이런 조직까지 만들 필요가 있나? 하지만 저는 현재의 시간에 살아가는 이 시대와, 그리고 어느 날에 인원고등학교는 현재 이 학교에 다니고 있는 저로 하여금 "이제는 지켜내야 한다" "지켜내야 한다"라는 결의를 다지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의 시대는 철학적, 이념적 부패가 썩어나고 있습니다. 어느 날에 인원고등학교인농고등학교는 정신적, 의식적, 사상적, 정치적 독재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인원고등학교 학생수호연합 학생의 결의는 학생의 정신적, 정신적, 의식적, 사상적, 정치적, 철학적, 이념적, 연합, 이념, 이념적 영역이 온전히 학생의 것이며 학생에 의한 것이며 학생을 위한 것임을이 시대에 선포하고. 모든 학생들이 정치 교사들의 종속으로부터 스스로 벗어나는 것입니다. 특히나 자라나는 청소년기의 학생들을 학생들 입장에서 현재처럼 가정의 영역이 빠르게 줄어들고 공공의 영역으로 내몰, 내몰리면서 학생의 결이는 스스로 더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전 시대에서는. 가정에서 배우고 느낄 수 있었던 것을 현 시대에서는 공공의 영역에서 배우고 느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전 시대에서는 의식과 정신적 영역을 가정에서 배웠지만 아, 배우고 사회에서 생활을 하면서 사상적이고 정치적인 관념이 생겼지만 이 모든 영역을 말미암아 인류 철학적 이념이 가치관이 태어났었습니다 입니다 네, 사합니 해서. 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니다감사이니니라 공공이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학생들에게 의식적, 정치적, 정신적 사합니니다가사합니다니다감사합 공공의 영역에서 언제든지 의식과 정신적 영역을 주입시킬 수 있는 시대인과 동시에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지금 우리나라 교육은 거의 특정 정치 세력화된 교, 교사들이 장악했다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교육 과정을 회기라, 회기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간을 살아가는 학생들은 그들의 정치적 놀이기로 사용하기에 너무나 완벽한 환경에서 무책임하게 기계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정 정치세력화된 교사집단들이 학생의 본인의 정치적 활동에 참여을 시키고 수행평가 점수를 잘 주는 것은 이제 놀랍지도 않은 세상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인원고 사태에서는 심지어 참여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겠다고 협박하는 사태까지 기억 코 오게 된 것입니다. 어... <목소리도> 특정 정치 세력화된 교사 이익 집단들이 학생들을 사육하기. 최적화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학생들은 정신적 마비가 된 상태입니다. 이제는 이 썩은 병폐를 도려내고 학생들 스스로 그들의 사육장을 뛰쳐 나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학생으로서 스스로의 정신적, 의식적, 사상적, 정치적, 철학적 인연적 영역을 추악한 정치교사로 들로부터 완전하게 독립하는 학생의 결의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에 인원고등학교 학생소호연합은 이 자리를 빌어 알립니다 오늘 부로 인원고 학생소호연합을 필두로 해서 전국의 다른 학교의 학생들과 연대를 희망합니다 비슷한 사상주의를 얻거나 비슷한 의식정 고기로 하는 전국 각지의 모든 깨어있는 학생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모여서 같은 시간에 살아가는 시대적 학생의 결의를 다져서 그들의 추악하고 썩은 병폐를 우리가 스스로 돌려내어 학생들이 학생들을 지켜낼 것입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인원고등학교 학생수호연합은 전국 학생 수호 연합의 결성을 예고하겠습니다. 이상 인원고등학교 학생수호연합 대표 김화랑이었습니다.